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주님 말씀 통하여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 원합니다. 성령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40장 하나님께 찬양드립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나 겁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동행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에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아멘. 하나님 말씀 사무엘하 15장 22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잇대에게 이르되 앞서 건너가라 하매 가드 사람 잇대와 그의 수행자들과 그와 함께한 아이들이 다 건너가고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그러나 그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시면 종이 여기 있사오니 선히 여기시는 대로 내게 행하시옵소서 하리라.
왕이 또 제사장 사독에게 이르되 네가 선견자가 아니냐. 너는 너희의 두 아들 곧 네 아들 아히마아스와 아비아달의 아들 요나단을 데리고 평안히 성읍으로 돌아가라.
너희에게서 내게 알리는 소식이 올 때까지 내가 광야 나루터에서 기다리라 하니라. 사독과 아비아달이 하나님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도로 메어다 놓고 거기 머물러 있으니라. 아멘. 네, 이때는 이스라엘 사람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따를 것이다 라고 확실한 대답을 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허락을 하면서 선봉에 세웁니다. 제일 먼저 건너가게 하고 기드론 시내를 건너게 하고 다윗도 뒤를 따릅니다. 그렇게 해서 백성은 광야로 향합니다. 다윗이 처음에 쫓겨날 때 600명의 무리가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고 여러 번 위기가 닥쳤지만 다윗 곁에는 항상 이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다윗은 다시 쫓겨나는 상황인데 지금도 그와 같이 한 무리가 있는데 공교롭게도 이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라 이방인으로 다윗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된 그런 사람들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었고 그것 때문에 아들이 둘 죽고 또 한 아들은 반란을 일으켜서 다윗이 쫓겨나는 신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지탱해 줄 사람들이 여전히 그의 곁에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법입니다. 죄를 지으면 고통받지만 그것으로 끝나도록 하시는 이가 아니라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견딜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우리는 잘못을 저질러도 그것을 눈 감아 주기를 바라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지는 않습니다. 그 잘못에 대한 대가를 치르게 하시고 다만 그것을 감당하여 내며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도록 그렇게 만드시는 것임을 항상 잊지 않아야 합니다. 압살롬은 자신을 따를 사람을 모으기 위해서 노력하고 또 노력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환심을 얻었고 또 부족한 주요 인물 200명을 헤브론으로 데리고 갔고 다윗의 모사까지 데리고 가서 반란을 도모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지금까지 이런 방식의 접근을 해보지 않았습니다. 딱 한 가지 문제가 있었다면 결혼을 여러 사람과 많이 해서 처첩들이 많았고 자식이 여럿이 있어서 그것이 지금은 다소 문제가 되고 있는 것 외에는 정치적으로 다른 이런 시도들은 성경에 보이지 않습니다. 다윗에게 지금 어려움이 많이 있는데 24절에 변수가 있습니다. 보라, 사독과 그와 함께한 모든 레위 사람도 하나님의 언약궤를 메어다가 하나님의 궤를 내려놓고 아비아달도 올라가서 모든 백성이 성에서 나오기를 기다리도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요. 뭐냐 하면 압살롬이 지금 반란을 일으켜서 사실상 성공한 상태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언약궤와 제사장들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인정받아야만 이스라엘의 왕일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는 일이 될 것이고, 그렇다면 언약궤를 자기와 함께 움직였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스라엘에서 언약궤는 신앙적으로 종교적으로 상징적인 의미가 있으니까요. 그런데 압살롬은 지금 그 작업을 아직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압살롬이 다윗의 모사를 데리고 가서 제사를 지낸 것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가 아니라 쉽게 말씀드리면 왕위를 세우는 재관식 같은 거죠. 왕이 되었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행사로서의 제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언약궤가 압살롬의 손에 들어가지 않고 이렇게 공백 상태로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다윗이 이 언약궤를 취하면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게 되는 겁니다. 왜? 이스라엘의 영적 구심점인 언약궤는 다윗이 가지고 있으니 압살롬은 껍데기만 가지고 있다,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오늘 성경 말씀 보시면 25절에 보십시오. 왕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데를 보이시리라. 다윗은 뜻밖에도 언약궤를 가지고 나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이걸 정치적으로 판단한다면 언약궤를 가지고 나가는 것이 맞죠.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뭐라고 하냐면 하나님이 내한테 답을 주실 때까지 나는 그 답을 기다리겠다, 그런 태도를 보입니다. 이 말은 자신이 이 일에 대해서 스스로 해결을 하기보다는 하나님의 처우를 따르겠다라는 뜻입니다. 다르게 말씀드리면 다윗은 지금 이 모든 사건에 대한 죄책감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자기가 잘했으면 다윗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하나님한테 이 무슨 황당한 경우입니까? 라고 말을 하면서 제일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이걸 되돌려 달라고 얘기했을 텐데, 다윗은 진짜 뭐 이렇게 두드려 맞고 있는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아무 저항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한테 답을 주실 때까지 내가 기다리겠다. 그 뒤에 있는 내용도 마찬가지입니다. 네가 예루살렘에 들어가 가지고 있으면서 나한테 좋은 소식을 전해주면 좋겠다라고 하지만 결국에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답을 줄 때까지 나는 광야에서 기다리겠다입니다. 모든 것을 의도적으로 계획하고 지금 이 상황을 사실상 거의 성공시킨 압살롬과 그로 인하여 졸지에 아들에게 쫓겨서 광야로 나와 있는 다윗이지만, 다윗은 자신이 가장 신앙적이기 어려운 순간에도 하나님의 뜻을 기다리는 사람이 되었고, 압살롬은 자신이 이루기 위한 것들로 인하여 지나치게 정치적으로 접근하다 보니 중요한 언약궤는 아직 취하지도 않은 그런 상태에 있는 것입니다. 이 둘의 길이 너무도 극명하게 갈라지고 하나님이 여기에서 어떤 처우를 내리실지는 우리가 이제 앞으로의 말씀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태도를 잘 보시기를 바랍니다. 압살롬과는 다릅니다. 분명히 누구나 이 두 사람은 다 죄를 지은 상태이죠. 다윗도 심각한 죄를 지은 전력이 있고 압살롬도 그런 죄를 지은 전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는 누구나 짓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순간들이 있고 압살롬도 다윗도 우리도 다 예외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적인가 신앙적이지 않은가가 그 다음을 결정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성경 말씀에서 신앙적인 것과 신앙적이지 않은 것의 차이를 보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세상은 압살롬 같은 사람을 높이고 그런 사람이 승리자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다윗 같은 이를 지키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다윗 같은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 처우를 바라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자에게 하나님은 회복의 은혜를 주시는 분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윗의 모습을 보며 우리의 모습을 깨닫고 다윗의 태도를 보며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를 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어려운 상황에도 하나님의 처우를 기다리는 다윗처럼 우리도 삶의 순간순간 속에서 우리의 원함을 이루기 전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처우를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조금 더 신앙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부족함과 잘못들을 항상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더욱 근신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귀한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추운 날씨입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 오늘 하루도 주님 품 안에서 영적으로 더욱 따뜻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강건함을 입음 통하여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는 은혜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